가지 내려. 아유, <laughs> 쿵했어? 아이고. 응? 할미한테 쓰담 해달라고 쿵했어? <laughs> 자기, 자기, 가지 좀 쓰담쓰담 좀 해줘요.
어?
아까 <laughs> 자기 기다리다가 가서 잠들었는데. 아유, 우리 가지. <laughs>
음, 가지스 내려왔어.
아유.
아이고, 우리 가지스가.
어찌 자기는 그렇게, 응? 가지 애간장 타게 그렇게 전화 통화를 오래 해. 참.
어, 애간장 탈 스타일이 아닌데, 우리 가지가.
자기 자리에서 해달래.
음, 아이,
아유.
완전 뻔순인데. 뻔돌이. 뻔뻔돌이. 음, 잘 잤냐? 가지스가. 뭐, 항상,
응, 잘 잤어. 오늘은 그래도 잘 잤네.
항상 잘 자지만.
근데 밤에 잘 자야 돼, 가지야.
아이, 아무도 안 돼.
새벽에 나오지 말고.
쭉쭉쭉.
아! <laughs> 저희 가지 맘마 좀 더 줘요. 아이, 우리 가지씨 잘 주무셨어? <laughs> 아유, 어쩜 이렇게 할비한테서 눈을 못 떼? 아니, 언제부터 그런 거야? <laughs> 간식의 힘이 대단하긴 하구만. <laughs> 아유, 가지야. <laughs> 계속 할비만 쳐다봐.
움직이니까 쳐다보는 거지 뭐.
아,
뭐 나한테 무슨 관심이 있는가.
관심이지. <laughs>
아.
왜 들어가냐는데? 아유, 가지, 이제 맘마 좀 먹어. 응? 아유, 그럼 좀 쉬고 있어라. 이제 내려왔으니까 몸 좀 쫙 펴고 있어, 가지. 응? 할머니 뿅 할게. 우차. <laughs> 뿅. 우리 가지 지금 할미랑 지순이 놀이하다가 누웠어요. 응? 또 할미 카메라 켜니까 또 딴짓하네. 응? 아이고, 아이고, <laughs> 뭐야. 아, 청개구리야, 청개구리.
어디 가셔? 다녀오셔. 우리 가지씨 이제 저녁잠 자려고 지금 맘마 먹고 왔어요. 저기 나비터널에서 좀 누워 있었는데 납작이가 돼가지고 제가 저 단추로 껴서 세워주느라고, 그래야지 가지가 더 잘 자고 좋아하거든요. 단추 끼는 동안에 가서 맘마 먹고 오더라고요. <laughs> 이제 저렇게 누워있다가 뒹굴이 숨숨집으로 들어가요. 불을 꺼주는데, 불 꺼줄까 가지? 눈부시니까 불 꺼줄게. 응.
제품의 생산 비용이 올라갔다는 하고요. 시차 소비자 물가 지수를 상승시키는 요인이 됩니다.
응, 왜? 가지 들어가서 자. 괜찮아. 응. 옳지. 할미가 한번 봐줄게. 응. 아이고. <laughs> 할미 저기 앉아있을 테니까 잘 자, 가지야. 잘 자고 이따 할미 방에 들어가서 같이 자자. 응. 눈 감고 자. 할미 비켜줄게. 아유, 예뻐. <laughs> 가지 잘 자. 아유, 예뻐. 완전 아가야 우리 가지. 응, 할미 뿅 해줄게. 뿅. 가지 근데 언제 일어났어? 응? 할미 옆에서 잘 자고 있던데. 아이고, 응. 가지 잘했어. 응, 이리 와. 할미가 쓰담 해줄게. <laughs> 아휴, 불 좀 켜고. 아이고, 쿵했어? <laughs> 잘했어, 우리 가지 아주 잘했어. 아이고, 예뻐라 우리 가지씨. <laughs> 할미 요거 뿅 하고 양손으로 해줄게. 우리 가지 뿅. 가지 너무 좋아. 응? 아이고, 예뻐 우리 가지씨.
쓰담쓰담 해줬더니 그냥 뒹굴이를 하고 <laughs> 할미를 발로 밀면서 뒹굴고. 아이고 쭉쭉. 음. 이제 맘마 준비하자. 가자, 할미가 맘마 줄게. 응, 잠깐만 기다려. 가자, 할미 한번 봐봐. <laughs> 바랄 걸 바라야지 할미가, 그치? 아이고 봐주네. <laughs> 야, 옆으로 할미. 아유, 할미 옷깃 스치면서 한 바퀴 돌아주네요. 알았어, 알았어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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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응?
너랑 무슨 일당을 하겠냐.
너 지금 할비랑 밀당하는 거야? <laughs> 그렇게 할비 찾으러 가더니
구멍으로 만들어 주겠어.
할비가 나오라니까, 아, 오라니까, 응? 이리 와서 숨어? 마사지를 해줘야지. 그렇게 하지 말고. 조심해요.
꾹꾹거리는.
<laughs> 그릉그릉하네.
그러니까.
아이, 좋아가지고. 하여튼 사람 손길을 엄청 좋아해. 어떻게 그러지?
그러면서도 도망가니 참.
아, 자기가 필요할 때 안 나와줬다고 그러는 거야. 아니, 어떻게 그 침대머리만까지 부르러 가? 참 대단하네 우리 가지씨. 응?
뻔뻔하긴 이 자식이.
응?
자식이 뻔뻔하.
<laughs> 맞아, 뻔뻔하지. 뻔뻔하니까 가지가 지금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지. 뻔뻔했기 때문에. 가지 아주 잘했어. <laughs> 응, 응.
또 쳐다보는 거야?
아, 이제 졸려. 배불리 먹어서 졸려. 에이. 가자, 이제 나와서 자. 거기서 자든가. 할머니 들어가서 좀 잘게. 그래도 오늘은 가지가 새벽에 앵앵대면서 그러는데 끝까지 모르는 척 했더니 나중에 침대에 올라와서 몸단장 하더니 거기서 그냥 누워서 자더라고요. 예, 제가 또 다른 때 같으면 촬영 좀 했는데 가지 깰까봐, 깨면 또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냥 촬영 안 했어요. 그랬더니 계속 다섯 시까지 자더라고요. 그 다섯 시까지 자고 다섯 시에 일어나서 지금 나와서 할미한테 쓰담 받고 습식맘마 먹고 싱크대 가서 물 마시고 그리고 베란다 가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뭐 화장실까지, 안방 화장실까지 왔다 갔다. 가지가 이렇게 비 오는 날은 좀 그러더라고요. 비 오는 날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비 오는 날 하기사 밖에서 얼마나 고생을 했겠어 우리 가지씨. 어? 그래서 기억이 안 좋은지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더니 할비방에도 몇 번씩이나 왔다 갔다 하고. 가지 이제 저렇게 그루밍하고 그러면은 졸립다는 거거든요. 아유. <laughs> 가지 그러면은 거기서 몸단장하고 자자. 할미 여기 거실에 불 꺼줄게. 뿅. 아이, 나왔어? 잘했어. 음, 화장실 잘 다녀오셔. 가지가 어제부터 또 여기를 잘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바구니 내려주고 저렇게 사무 터널을 해줬어요. <laughs> 아, 가지 이제 여기 가지 자리 됐네 또. 바구니 치우니까 넓어서 가지가 그냥 누울 수도 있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응. <laughs> 음, 거기서 자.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돼.
<laughs> 아유, 졸려. 할미 불 꺼줘야 되겠다. 가지야, 불 꺼줄게. 여기서 자. 아유, 예뻐. 아유, 예뻐라, 우리 가지. 꼬리 살랑살랑 기분이 좋아. 저 벨트가 있는 게 나을까, 없는 게 나을까? 음, 음. 아유, 예뻐. 아유, 예뻐. <laughs> 거실에 불 꺼줄게. 잠깐. 할미가 불 껐다. 우리 가지씨 아주 기분이 좋으네. 잠도 잘 자고. 가지씨, 그럼 여기서 <laughs> 좀 쉬다가 주무셔. 알았지? 할미 뿅 할게. 뿅. 가지가 또 캣폴 위에 올라가서 자고 싶구나. 어이구. 옳지. 조심해서 올라가. 우리 가지씨 지금 화장실 다녀왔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, 뒤돌지도 않고 밖을 쳐다보고 있네. 비가 와서 그런가? 비가 와도 새들은 잘 지죽이네. 가지야, 그럼 거기서 쉬다가 주무셔. 할미 뿅 한다.
할미 얼굴 보여주는 거야? 가지 안녕. 잘 자. 아이고. <laughs> 뿅. 우리 가지씨가 요렇게 예쁘게 자면서 코 골고 자길래 제가 살짝 올라온 거예요. 그랬더니 벌써 핸드폰 뿅 하는 소리에 이렇게 깨네요. 그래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여섯 시 사십 분이거든요. 이제 잠 자는 거예요. 한 여덟 시 정도까지는 잘 것 같아요. 아침 맘마 먹고 동네 순찰 좀 하고 화장실도 갔다 오고 물도 마시고 물도 아주 맛있게 잘 마셨어요. 그리고 이제 캐필은 일곱 시 넘어서 열어준다고 안 열어줘서 못하고 가지방, 할비방, 베란다 그 다육이 있는데 그 옆에 창고, 그리고 안방 화장실 아주 온 동네를 다 순찰하고 이제 와서 자는 거예요. 가지야 잘 자. 예뻐라. 뿅. 우리 가지씨 너무 예쁘게 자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저도 지금 한잠 자러 들어가려다가 한 컷 촬영하고 들어가려고. 아유, 너무 예뻐. 튀김이 여러분, 오늘 비가 많이 오네요. 이곳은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. 아우, 빗길 운전 조심하시고 비 맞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즐겁게 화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아우, 예뻐.